사키! 생일 축하해! 고마워. 그런데 다들 인형이 되었네. 푹신푹신 부들부들. 기분 좋아. 잠들 것 같아. 잠깐, 숨쉬기 힘든데. 계속 이 크기라면 항상 모두 함께 있을 수 있을 텐데. <laughs> 괜찮아. 앞으로도 계속 함께니까. <laughs> 신난다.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모모점 멤버들도 함께 사키 생일을 축하하는 중. 사키! 생일 플레이트 나왔어. 와! 굉장하다. 이렇게 된 거 노래도 부르고 싶어. 폐가 되지 않게 작은 목소리로 부르면 괜찮으려나? 생일 축하합니다, 사키. 모두들 고마워. <laughs> 기뻐해줘서 정말 다행이야. 확실히 작은 목소리인데도 크게 들리네. 텔레비전 방송 출연 영향으로 더 주목받게 된 모모점. 새로운 사람도 지금까지 봐줬던 사람도 즐길 수 있는 방송. 지금보다 더 어려운 계획이 될 것 같아. 각기 다른 팬들의 시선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겠네. 미노리는 새로운 시청자를 발견하면 어디서부터 체크해? 어? 그게 최신 방송은 물론이고 가장 인기 있는 방송이랑 가장 첫 방송도 보는 것 같아. 우리들 채널 오랜 사람도 그걸 체크할 테니까 다시 봐보면 뭔가 힌트가 나올지도 몰라. 아, 그렇구나. 역시 하루카야. 아, 이 방송이 먼저구나. 이 회차 하루카도 귀엽다. 어? 이때 내 웃는 얼굴 왜 이렇게 어색하지? 심지어 말도 계속 더듬고 있고 너무 바보 같아. 대사도 틀렸잖아. 어떡해. 벌써 해가 저물었어. 내일 다시 학교 가야 하는데. 다가오는 츠카사의 생일. 내 생일에는 텐마 츠카사 탄생제를 거행하도록 하겠어. 평소 고마운 마음을 담아 모두에게 대접하는 거야. 어, 나도 도와줄게. 초대장 보내기. 장식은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건 어때? 나한테 딱 어울리는 화려함인걸. 그래? 그럼 그거 받아. 식사 만들기. 오빠, 맛 한번 봐줘. 정말 맛있는걸? 이거라면 완벽해. 생일 당일. 이런 느낌으로 준비를 한 거지. 굉장하다. 누구보다 빨리 축하해줬잖아.
<laughs> 정말 사이 좋은 남매인가 보네. 미노리의 방송에 아르바이트 중인 네네가 참가하게 되는데 브라이덜 페스타의 스태프인 쿠사나기 네네가 안내를 해주기로 했어요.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하나사토 대단하다.
네네는 그 원더쇼에 출연하는 사람 중 하나인데 노래를 정말 잘하지 뭐야?
계속해서 말하고 있어. 우리도 즉흥곡 같은 건 하긴 하지만 이렇게 애드립으로 쭉 말해야 하는 건 좀 뭔가 비결이 있거나 하는 걸까?
많이 소심하지만 그만큼 용기랑 결단력이 있는 친구야.
아! 혹시 네네가 입고 있는 드레스 대여가 가능한 이상인 걸까? 맞아. 역시!
이런 걸 A라인이라고 했던가?
그게...
밑부분에 꽃장식도 일리가 있는 거겠지?
잠깐만.
대여가 가능한 시간도 물어봐야겠다.
하나사토 너무 빨라.
예약인 건가?
관찰력이랑 호기심이 엄청나구나. 일에 관한 제안들이 많아져서 어떤 일을 받을지에 대한 기준을 정하기로 한 모모점. 우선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고 사람들이 많이 봐주는 일이어야 할 것 같아. 더 있을 것 같으니까 의견을 내보자.
네.
맡겨주세요. 아... 생각해보니 3시간 동안 공부를 한 다음이니까 일단 좀 쉬었다 할까? 제가 차를 끓여올게요. 그동안 라이언 댄스로 정신을 차려보자. 네! 이제 다시 컴퓨터로 가사를 쓸 수 있고 K에게 빌리지 않아도 믹스할 수 있겠네. 다행이다. 아버지랑 사이가 괜찮아진 모양이네. 마우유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게 되신 것 같기도 한데. 약간 과잉보호인 것 같기도 하지만. <laughs> 무리도 아니지.